말씀으로 듣는 사람은 우리 마음과 몸과 생각을 새롭게 하는 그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고린도 후서 5장 17절 중심으로 새해에는 새 것으로라는 중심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은요, 항상 반복하는 인생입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 다 이전 것은 다 새로운 그런 모든 것들이 새 것인 것 같지만은 결국은 그 전에 다 있었던 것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2022년이랑 2023년이랑 지금 이제 어제하고 오늘 바뀌었잖아요. 달라진 게 있습니까? 작년에 있었던 태양도 그대로고요. 작년에 입었던 옷이라든가 집이라든가 모든 직장 다 그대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새해라고 얘기를 합니다. 새해라고. 무엇이 새롭습니까? 솔직하게는 새 것은 없어요. 어제가 오늘이 그냥 날짜가 바뀌었을 뿐이지 모든 것이 그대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새해라고 합니다. 새해. 시간의 흐름에 그런 구분을 두고서 새해라고 우리가 말을 하는 것입니다. 실상은 새 것은 없는데 새 것이라는 그런 시간을 두고 우리는 개념으로 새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 시간으로 새해를 맞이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새롭게 해야 되겠습니까? 새해가 되면은 항상 우리가 하는 것은 내가 작년에는 못했던 것을 올해에는 꼭 이뤄야지, 이렇게 또 새 마음을 품습니다. 그리고 새 계획을 짭니다. 또 학생들은 새 학년을 준비합니다. 이렇게 새로운 것을 우리가 맞이하고 있지만 결국은 그것은 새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상태가 새로운 마음을 품고 새롭게 출발하고자 하는 그러한 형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예수님을 만남도 그와 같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고 하나님을 만남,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은 원래의 우리가 상태라든가 또 환경이라든가 그런 어려움을 갑자기 바뀌진 않습니다. 여러분, 성령을 받고 또 은혜를 받으면 환경이 달라집니까?
갑자기 내가 능력이 없었는데 능력이 생기거나 어떤 지식이 생기거나 그렇게 됩니까? 물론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과 은혜를 받으면 환경과 그 주위에 있는 모든 것들은 그대로이지만 무엇이 달라지느냐? 그 마음의 상태가 달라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생각이 바뀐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삶의 방향성도 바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운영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또 앞으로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모든 섭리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항상 여전하세요. 변함이 없으세요. 돌이키는 그림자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고 항상 한결같으십니다. 단지 바뀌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상태가, 우리 마음 상태가 바뀌는 거예요. 우리 마음 상태가 바뀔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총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새해가 되면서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랬습니다. 조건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래요.
아멘.
새로운 피조물. 그러면 바꿔서 말하면 그 이전에는 우리가 그리스도 밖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밖에. 자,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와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는 엄연히 다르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보혈의 은혜를 모르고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또 그 은혜를 받아들이지 않고 살 때에는 그리스도 밖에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럴 때에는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와 그 사랑을 몰랐고 그 은혜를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죄가 그대로 있습니다. 죄는 무엇입니까? 그 죄는 하나님의 뜻에 이르지 못하게 하는 그런 장애물과 같은 것이고 우리를 구속하고 우리를 얽매이고 우리를 상처를 주는, 우리에게 병들게 만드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랑의 존재인 것을 알지 못하고 오히려 그 눌림과 또 상처와 그 아픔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괴로워하고 있는 상태가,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밖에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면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고 하면서 아직까지도 마음속에 상처가 있고 아직까지도 내 마음속에 눌림이 있고 묶임이 있다면은 아직까지도 주님의 그 은혜를 내가 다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대요. 이 피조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어떤 것이라는 거죠. 창조되어진 것들을 피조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시는 그런 사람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바꿔서 말하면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다 받아누리고 그것을 깨닫고 그 은혜에 힘입으면 거룩함을 새롭게 입어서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에 이룰 수 있고 또 완전한 죄의 결박에서 풀어지고 자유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사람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은혜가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마다 그것이 새로워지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 새롭게 들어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새해가 되면 우리가 새 마음을 품잖아요. 새로운 계획을 하잖아요. 그 새로운 계획이 내가 임의로 내가 내 생각으로 계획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으로 내 마음이, 우리 심령이 그리스도 안으로 다시금 들어와서 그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를 받아들이고 그 은혜 안에 기뻐하면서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그런 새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새해가 주는 우리에게 즐거움입니다. 새해가 됐으니까 갑자기 변하는 건 없지만은 새 마음을 품게 되잖아요. 아, 내가 1년 동안 단위를 생각하면서 지난 1년에는 내가 이렇게 이렇게 잘못했는데 새해에는 새롭게 내가 바꿔야지. 내가 작년에는 내가 마음먹은 것들을 내가 계획하고 이루지 못했는데 새해에는 내가 다시금 마음을 굳게 먹고 새롭게 출발해야지. 이러한 좋은 기회를 주는 것이 바로 새해입니다.
아멘.
2023년도에는 특별히 우리 교회에는 우리 표어를 다시 한번 여기 옆에 보시고 다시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다시 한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할렐루야. 아멘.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알 수가 있어요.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깨닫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람의 생각으로, 사람의 지식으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 알 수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께서 이런 것도 주시고 이런 것도 주시고 이런 것도 주시고 우리는 그냥 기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문제, 우리 죄악의 문제, 우리 속에 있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큰 은혜를 진심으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내가 기도함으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할 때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런 은혜를 깨달을 때에 진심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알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럴 때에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기도하는 자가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마음 입속에 감사하는 마음이 생깁니까? 우리 지금 코로나 이후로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경제적으로 많이 어렵다고 합니다. 2023년도에는 더 어려울 것이라는 그런 전문가들의 전망이 있습니다. 더 어렵대요. 지금도 어려운데 앞으로는 더 어렵대요. 이것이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그런 흐름입니다. 많이 또 이 전쟁도 있고 많은 그런 기상 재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어려워지니까 어떻습니까? 마음이 더 강팍해져요. 마음이 더 강팍해진다. 사람이 원래 가난하고 원래 없던 사람은요, 그것에 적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없어도 살아가는 그런 인내심과 그런 지식이 있어요. 아, 없으면 없는 대로 이렇게 살아야지. 이런 지식이 있거든요. 그런데 원래 부자였던 사람이 가난하게 되면 그 가난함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 다 핸드폰 갖고 계시잖아요. 웬만하면 다 전화기가 있잖아요. 근데 원래 전화기가 없는 사람은 그냥 불편 없이 살아요. 근데 핸드폰이 있던 사람이 없으면요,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못 살아요. 옛날에는 지금 버스 타고 자가용 타고 멀리 가잖아요. 옛날에는 차가 없을 때는 많이 걸어 다녔어요. 뭐 여기서 뭐 대전역이나 더 멀리도 막 걸어가는 것이 예사일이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걸어가는 것이 예사였어요. 차가 많이 없을 때는. 근데 지금은 그렇게 걸어가라면은 적응이 안 되죠. 그와 같이 원래 편안함에 있었던 사람은 불편하게 되면 견딜 수가 없습니다. 지금 오늘 우리나라가 굉장히 어려운 시절에서 잠깐 우리의 세대들은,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어려움의 그 경험을 있었기 때문에 좀 어려운 상황에 있어도 적응을 잘합니다. 그런데 우리 세대와 우리 세대는 우리 세대와 또 다음 세대는 그렇지 않아요. 원래 태어날 때부터 부유했고 먹을 것이 풍부했고 이 보릿고개라는 말도 들어본 적이 없고 흔히 말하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밥이 없으면, 우리 밥이 없어서 힘들었다고 얘기를 하면은 아이들은 말합니다. 그러면 라면 끓여 먹거나 그런 다른 것을 먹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세대란 말이죠. 배고픔을 모르는 세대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배고파지면 견딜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큰 부자들이 사업을 망하면 삶을 포기하는 이유가, 부자가 망해도 먹을 것이 있다고 하는 그런 말이 있는데, 아무리 부자가 망해도요, 아주 가난한 사람보다는 잘 삽니다. 원래가 가지고 있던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그들은 그걸 견디지 못하고 삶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 그러냐면 원래 편안함, 풍부함에 이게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이 가난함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 사회가 점점 그런 사회로 지금 전환기가 있습니다. 아주 풍부한 시대에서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어려우니까 모든 것을 이제 긴축하고 또 서로서로 이렇게 풍부한 시대가 지나가는 그런 시대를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젊은 사람들이나 이 좀 편안함에 익숙해진 사람이 굉장히 신경이 예민해졌어요. 굉장히 또 까칠해졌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안 좋은 일이 있거나 자기의 감정에 조금 거슬리는 사람이 있으면 화도 많이 내고 또 서로 싸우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회가 더 강팍해졌어요. 사회가. 옛날에는 없어도 예를 들면 콩 한 조각이라도 나눠 먹자 뭐 이런 마음 있잖아요. 이렇게 나눠주는. 그러니까 없어도 그때는 다 없었기 때문에 서로 마음만은 넉넉해가지고 서로 도와주고 위해주고 사랑해주는 그런 사회였습니다. 이제 풍부해지니까 더 좋았는데 이제는 다시 없는 세대로 없어지는 그런 어려움으로 가다 보니까 사회가 그런 시대가 아니라 서로 더 많이 가지려고 아니면 더 편안함을 유지하려고 그것을 이루지 못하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더 강팍해지고 싸나워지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2023년도에는 분명한 것은 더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올 것인데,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또 하나님의 그런 축복으로 복으로 더 풍성해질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런데 사회적으로는 더 어려워질 것이다 라는 그런 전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런 환경이 올 때마다 어쩌면 내가 생각했지 못했던 그런 어려움들이 올 때마다 그것을 어떻게 맞이하냐, 어떻게 적응하냐에 따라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화가 나고 신경질 나고 또 낙담할 수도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고 말 그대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성령님의 놀라운 은혜를 깊이 경험할 때에 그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감사가 나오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나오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새해에는 정말로 우리 교회가 정말로 새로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근데 그 새로워지는 조건이 무엇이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기도란 말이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수가 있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할 일이 별로 없다고요? 주위를 둘러보면 다 원망 불평하고 힘들다는 말뿐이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깨닫는 자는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또 그 은혜 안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궁극적인 것은 우리는 우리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육신의 부족함, 육신에 충족하지 못하는 그런 것들 때문에 신경질 나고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는 영적인 사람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입니다. 궁극적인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한량없는 은혜 안에, 아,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그 은혜의 보혈의 공로로 내가 다시금 새 생명을 얻고 새롭게 주의 자녀가 되었음에 이것 하나만으로도 내가 하나님 한 분만으로도 내가 기뻐할 수 있습니다.
아멘.
이 기쁨에 충만할 때에 우리 환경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더 기뻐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다 새해에는 기도하기를 원해요. 특별히 다음 주에는 신년 축복 성회가 있는데 제가 신년 축복 성회의 주제를 강사 목사님께서 담임 목사님이 정하시면 정하신 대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제가 주제 말씀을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이 말씀이 저에게 주님께서 주셔가지고 이 말씀을 제가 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주일 예배 때마다 찬송가 1장을 부르잖아요. 찬송가 1장의 그 가사가 무엇입니까? 만복의 근원 하나님.
아멘.
모든 복의 근원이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줄 믿습니다.
아멘.
모든 복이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환경이 어떠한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 편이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믿을 때에 모든 복이 그로부터 나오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럴 때에 우리는 행복할 수가 있고, 그럴 때에 우리는 주님께 기뻐하며 하루하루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어르신들 삶의 하루하루가 낙이 있습니까? 즐거움이 있습니까? 아니면 어떤 바라는 그런 모든 그런 기대치가 있습니까? 또 그렇습니다. 아유, 한 살 또 먹네, 또 먹네 이렇게 하면서 세월이 참 빠르다 이런 말을 우리가 하고 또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런 와중에 어쩌면 주님 만나는 날을 다가오는 그 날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무엇을 소망을 두고 무엇을 기뻐하며 살아가겠습니까? 하늘로부터 오는 신령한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을 우리가 기도할 때에 깨닫고 그 사랑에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음이 하나님의 은혜요, 앞으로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눈동자같이 보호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에 하루하루 사는 것이 행복하고 기뻐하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그런 기쁨이 충만할 때에 행복한 거예요. 행복은 무엇입니까? 행복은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있습니다.
아멘.
행복은 어떤 환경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만큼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새해가 돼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그 사랑을 다시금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새해가 주시는 것은 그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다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이제는 과거에 내 잘못한 것, 과거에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던 것, 그 다음에 내가 그동안 이루지 못했던 아쉬움들을 다 이제 잊어버리시고 이제는 새롭게 출발하여서 하나님, 이제 2023년도에는 내가 새로운 주님께서 주시는 비전과 천국의 소망과 그리고 앞으로 내가 해야 할 일들을 성령님께서 일러주실 때 우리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아멘.
뭐 어르신들 무슨 직장에 가서 일을 더 해서 돈을 더 많이 버시겠습니까? 아니면 어떤 무슨 개발을 해가지고 새로운 걸 하겠습니까? 그게 아니에요. 내가 할 일은 무엇이냐? 내가 주님 만날 준비를 하는 것이. 주님 만날 준비를 하는 것. 주님 만날 준비가 무엇입니까? 내 영을 새롭게 하고 거룩하게 한 삶을 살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뿐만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가족들, 지인들에게 증거하고 그것을 유산으로 물려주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아멘.
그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불행입니까? 그들에게 나에게 주시는 은혜를 간증하고 그에게 증거하고 그것을 전달하는 것이 우리의 해야 할 일입니다.
아멘.
그것을 하려면 먼저 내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더 경험하고 내가 먼저 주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가장 지름길인 줄 믿습니다.
아멘.
입으로만 예수님을 믿으면 행복하다. 입으로만 예수를 믿으면 복을 받는다. 아무리 전해도 믿지를 않아요. 그런데 그들에게 믿을 수 있게 하는 방법은 무엇이냐? 내가 그렇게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이 기쁜 마음으로 행복하게 예수를 믿으면 정말 행복하다는 것을 여러분 가족들이나 자녀들이나 주위 사람들에게 보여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가 먼저 경험해야 돼요. 내가 먼저 그것을 누려야 돼요. 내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크다는 것을 표정으로, 행동으로, 삶으로 보여줄 때에, 아, 내 아버지, 어머니, 내 어떤 권사님, 집사님, 그분이 믿는 하나님, 나도 만나고 싶다. 이렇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새해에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사명이 무엇인지, 그리고 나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이 무엇인지 다시금 깨닫고 그 은혜 안에 들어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여. 아멘.
그것은 이 새해가 주는 우리에게 교훈이고 하나의 또 기회입니다. 아, 1년이 지났으니까 한 살 또 먹네, 이게 아니라 하나님 새롭게 나에게 기회를 주시는군요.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군요. 새롭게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 일을 할 수 있도록 나에게 마음을 단도리 하도록 나에게 다시금 기회를 주시는 그런 시간이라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새해에는 새 마음 품고 새롭게 출발하는 날이잖아요. 아, 과거는 잘못한 거는 이제는 잊어버리고 새롭게 출발해서 이제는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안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그런 베풀라는 기회를 나에게 또 주시는구나. 내 과거에는 내가 잘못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시금 그거를 잊어버리고 다시금 새롭게 나에게 기회를 주시는구나. 여러분, 이 기회가 언제까지 있을 것 같습니까? 새로운 이 새해를 한 살 먹고 새롭게 마음을 품고 이 출발하는 이 기회도 계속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어쩌면은 이 기회가 뭐 얼마 남지 않는 그 세월 가운데 아주 적은 그런 수에 아주 작은 그런 날 수 있습니다. 이 달을 헛되이 보내지 말고 세월을 허송세월하지 말고 값지게 사용해서 정말로 새롭게 변화되어서 하나님 나에게 허락하신 이 시간들을, 이 기회들을 놓치지 않고 정말 하나님 새로운 마음으로 새 결심을 하고 내가 기도로 깨어서 감사함으로 주님께 감사하고 또 주위 사람들에게 이것을 다 나눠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며 나갈 때에 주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으로 모든 사명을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그런 사람이 되어서 야, 새해가 됐더니 정말 바뀌었구나. 와, 사람이 바뀌었구나. 와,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니까 저렇게 정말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구나.
아멘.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또 하나님께 귀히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시간 다 같이 기도할 때에 특별히 오늘은 신년 감사 예배입니다. 하나님 새로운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기회는 계속 영원한 기회가 아니라 나에게 주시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정말로 하나님 새 마음을 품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했는데 새롭게 내 마음을 정하게 하여 주옵소서. 새롭게 내 마음을 거룩하게 붙들어 주시고 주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절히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